시편기도를 주님께 마흔네 번째 기도문. 시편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주께서 나를 판단하시며 주의 눈으로 공평함을 살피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나의 기도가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기 원하오며, 나의 눈이 주의 공평하심을 바라보는 공의의 선포를 이루기 원하옵고, 나의 입술이 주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경배를 올려드리기 원하나이다. 나의 마음을 시험하시는 주의 감찰을 기뻐하는 신실한 기도를 올려드리기 원하오며, 나의 심령 가운데 잔잔히 찾아오시는 나의 여호와께 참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기 원하나이다. 의의 호소를 들으시는 나의 주께서 내가 올려드리는 거짓되지 아니한 의의 기도와 주님만을 온전히 의지하는 신뢰의 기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주의 공평을 바라보는 공의의 기도와 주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경배와 주의 감찰을 기뻐하는 신실한 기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나이다. 이는 내 안에 흠이 없게 하시어 나를 넘어뜨리려는 세상의 모든 시험을 온전히 견디게 하시려는 신실하신 주의 자비하심임을 고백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다음 세대의 기도가 온전히 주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리기 원하오며, 다음 세대의 눈이 주의 공평을 바라보는 공의의 선포를 이루기 원하옵고, 다음 세대 입술이 주의 거룩을 찬양하는 경배를 올려드리기 원하나이다. 다음 세대의 마음을 시험하는 주의 감찰을 기뻐하는 신실한 기도를 드리기 원하오며, 다음 세대의 심령 가운데 잔잔히 찾아오시는 여호와께 다음 세대가 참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리기 원하나이다. 의의 호소를 들으시는 주께서 다음 세대가 올리는 거짓되지 아니한 의의 기도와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신뢰의 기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며, 주의 공평을 바라보는 공의의 기도와 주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경배와 주의 감찰을 기뻐하는 신실한 기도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시나이다.
이는 다음 세대 안에 흠이 없게 하시어 다음 세대를 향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의 공격과 악한 세대가 만들어내는 모든 유혹과 시련을 다음 세대가 온전히 견디게 하시려는 신실하신 주의 자비하심임을 고백하나이다. 아멘.